에라이 해결단.
아우 아우. 뭐지? 아우 진짜 죽을래.
<laughs> 아니 왜 가만히 조용히 있으시다 갑자기 에라이 이래요.
<laughs>
진짜 왜 자기 마음대로세요 항상.
세상 사람들이 겪는 힘든 문제들을 저희 에라이가 해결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.
안 뒤지고 돌아왔다.
오랜만인데
원래는 시청자들의 사연을 받는 컨텐츠였는데 저희가 회의를 해본 결과 광범위하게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문제부터 해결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,
또 설명 또 설명.
우리는 공익목적 유튜버니까요.
아니 그 <laughs> 방향을 아무튼 조금 수정해서 돌아왔다.
<laughs> 우리 저 연령층부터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고민 모든 고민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에라이 해결단.
그렇죠, 그렇죠. 더 나아가서 이제 외국인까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오버하지 마세요 군님.
에라이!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고민. 썸녀 앞에서 왜 왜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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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지직거려요.
잠깐만 잠깐만. 저 지직거리죠. 저 지직거리.
어이.
뭐야, 넌 네가 지직거리는 걸 어떻게 아는 거야?
아니 내가 다른 사람들 소리가 지직거리는
어우 쉣.
아, 개 듣기 싫어. 뭐야.
남의 문제 해결하기 전에 얘 문제부터 해결해야 되겠는데요.
첫 번째 고민입니다. 썸녀 앞에서 방귀가 나오려고 할 때 어떻게 해야 하나.
음,
우선 썸녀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그거부터 해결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...
썸녀가 있으시겠다.
그러면은 그 팔칠이 특유의 리액션 있잖아. 오호! 이러면서 방귀를 빡 끼면서 그 그러면서 상대방을 밀쳐가지고 공기를 바꿔요.
공기를
제가 뭘 워후를 언제 씨 뭐 얼마나 신난다고 그래요.
제가 저거랑 비슷한 해결 방법을 생각하긴 했었거든요.
뭔가요, 뭔가 하야테님.
가만히 있다가 아 맞다! 이러면서 갑자기 껴.
다 생각하는 게 비슷한데?
<laughs> 근데 타이밍이 안 맞아버리면은 방귀를 끼기 위해서 소리를 지른 것처럼 돼버린다.
처럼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잖아요.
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로맨틱하게 이벤트를 하는 척하면서 두 손으로 양쪽 귀를 막으면서 "잠깐만 기다려봐."
어, 괜찮은데?
이러면서 뽕 끼고
사랑해 이랬는데 그 여자가 어 뭐라고 방구 소리 때문에 못 들었어.
<laughs> 헐, 미친.
십상남자 상남이식으로 해결 방법이 하나 있어요.
뭔가요?
일단 썸녀한테 정색하고 야 방귀 껴 라고 협박을 해요.
뭐, 썸녀한테 끼라고 한다고요?
왜 그래? 이러면 장난 같아? 방귀 끼라고 이러면서 끼면은 정당방위다 이러고 자기도 끼는 거예요.
<laughs> 아니, 미친놈이네.
어, 왜 저래?
그게 상남자랑 무슨 상관인데.
<laughs> 그냥 씨 쓰레기 남자잖아.
그냥 걔 또라이잖아.
그러면은 지적이게 지적인 해결 방법도 있어요. 있잖아, 방귀라는 건 장 내부에 항상 인체가스가 괴어 있는 건데 이걸 배출하려면 방귀인 거야. 그러므로 이 생리현상은 뭐 건강한 행위니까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지.
존나 찐따 같아.
난 건강해 이러면서 끼는 거죠.
<laughs> 아이씨.
그러면은 아 건강하구나 하면서 오히려 납득이 되는 거죠.
아, 아, 더 싫어.
뭐 어떤 해결 방법을 다 갖다 줘야 돼? 다 싫대 그냥.
아니, 뭘 다 싫 때가 아니라 지금까지 중에 제일 싫어요.
진짜 그냥 화장실 갔다 온다고 끼면 안 됨?
어?
야라이.
자, 다음 고민입니다. 자, 누군가가 나한테 말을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이어폰 통화 중이었을 때.
와.
와
저 이거 진짜 좋은 아이디어 있어요.
뭐죠?
이어폰 줄을 가위로 자르고 진짜로 제 말을 듣게 해요.
뭐요?
블루투스 이어폰이면 주먹을 쥐고 귀를 후려쳐서
아니,
<laughs> 씨발
부숴요.
미친.
갑자기 왜 때리냐고.
왜 갑자기 십상남자 상남이 됐어요?
왜 갑자기 <laughs> 여포됐어요?
<laughs> 십상남자 상남.
제 말을 듣게 하면은 문제가 없는 거잖아요.
아,
아니 그
이어폰을 껴서 내 말을 못 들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되는 거잖아.
그러니까 팔칠님은 내가 말했는데 이게 <laughs> 안 들렸어?
안 듣네?
라는 부분에서 핀트가 나간 거예요?
내 말을 감히 안 들어?
아까 나한테 말 건 게 아니었네 이게 아니고.
그러면은 팔칠님 막 편의점이나 이런 데 갔을 때 핀셋 같은 거 없어요? 라고 했을 때 네, 네 뭐라고요? 이러면은 죽방 한 대 때리고 시작해요?
<laughs>
저 알바 피티에스디 와요. 옛날에 동네 호프집에서 일했을 때 아저씨가 졸라 시끄럽거든요, 가게가. 근데 맥주 어, 줘 이래가지고 어 죄송한데 뭐라고 말씀하셨어요?
네네네.
이러니까 네가 먹었냐? 이랬거든요, 저한테.
아, 못 들을 수도
왜 그랬어, 팔칠 진짜.
<laughs> 저, 저 아저씨 아니에요.
있죠.
저는 귀머거리가 아니에요, 팔칠님. <laughs> 저도 좋은 방법 있습니다. 이 방법만 사용하면은 어색하지도 않고 부끄럽지도 않고 잘 넘어갈 수 있어요.
어, 뭔가요?
예를 들어 뒤에서 누가 뭐뭐뭐 라고 해가지고 제가 딱 뒤 돌아서 네! 뭐라고 하셨어요? 했는데 통하는 거였어요.
네, 네.
그래서 이 어색한 기류가 흐를 때 허공 보면서 잔다르크 밖에 있을 때는 말 걸지 말라고 했잖아 이러면서 <laughs> 허공,
아니 씨.
아.
아,
허공 보고 화를 내는 거예요.
아니 진짜 제발 얘 머리 상태나 해결해주세요 진짜.
제정신이 아니.
채 정령 주제.
지금도 잔다르크가 옆에 있나요?
지금 자고 있어요.
아, 그래?
예, 예.
<laughs> 무서워요. 저 자리 바꿔주세요.
밤에 일어나요. 밤에 일어나요.
얘 도라이예요.
무서워요.
저도 괜찮은 방법이 하나 생각났어요.
뭔데요?
이어폰을 뺏어가지고 저를 바꿔요.
<laughs> 왜
오.
그리고 그 사람이랑 대화를 해요.
바꿔 씨발.
그런 다음에 여자분이면은 삼십 분 통화, 통화해요.
그러고 아 네, 네 알겠습니다. 네 감사합니다 하고 이어폰 다시 돌려주면서 저한테 말 건 게 아니었네요 이러고 가버리기.
지렸다.
괜찮은데?
귀여운 여성분들 저한테 연락주세요. 디엠, 컨택, 이메일.
컨택트 이지랄.
콘택트. 이것도 열 상태로 넘어가나요?
왜 제게 안 되는 거죠?
아니요, 아니요. 이제 이게 충분히 의견이 나왔는가라는 걸.
열받네요?
아니야, 아니야. 아, 귓방맹이 때리지 마세요. 죄송해요.
이거는 때릴 기가 없어요.
이 진짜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예요?
아유, 죄송해요.
<laughs>
죄송해요.
왜 안 되냐고요, 제게.
아, 잘 들었어요.
팔칠이랑 연애하는 사람은 진짜 큰일 났다.
그니까, 좆됐다.
너 앞으로 나 만날 때 이어폰 낄 생각하지 마. 노이즈 캔슬링 그딴 거 다 필요 없고 앞으로 끼지 마.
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는 이어폰을 사면 일단 부숴요.
아, 일단 벗어요?
<laughs> 일단 무슨.
사는 거 자체만으로도?
내 말소리가 노이즈라는 거야! 이러면서 부셔요?
그런 기능을 감히 포함한 이어폰을 사? 바로 부순다.
사이코패스예요, 팔칠님?
아니 이거 그 무안함이 문제인 건 거잖아요 결국에.
그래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 무안함을 어떻게 할 거냐고요.
아 맞아.
그니까.
그냥 저도 이어폰 끼고 있는 척하면 어때요? 그리고 허공에 대고 막 터치하는 거야.
아, 너 잔다르크잖아, 이것도.
저 잔다르크가 전달해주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러면서.
음 진짜 존나 싫다.
네, 여기서 골라 쓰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본인의 취향에 맞게. 좀 상남자이신 분은 귓방맹이를 <laughs> 후려서 에어팟을 부순다든가.
하남자 하여자는 허공 보면서 이제 터치하면서 잔다르크 밖에서는 말 걸지 말라고 했잖아 이러면.
어어어어. 내향인과 외향인의 모든 취향까지 저격하는 에라이 해결단입니다.
진짜 우리 근데 잘한다.
아니 어떻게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하냐 우리 이렇게. 미친 것 같아.
미쳤어 진짜로. 근데
에라이!
세 번째 마지막 고민입니다. 혹시 다들 그런 적 있지 않으십니까? 학교에서 친구랑 갈등이 있었는데 에휴 그냥 내가 져줘야지 식으로 당시엔 그냥 넘어갔어. 근데 이제 침대에 다 누워서 자려는데 아 그때 그 말을 했어야 되는데 그때 왜 얘기를 그렇게 안 했지? 하고 후회되는 순간.
실제로 진짜 자존심 많이 상하고 아 진짜 이 얘기 진짜 논리적으로 했으면은 상대 이 뻥끗 못하게 하는 건데라는 말을 가끔.
어, 맞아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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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그거를 하야님은 쫀심 토론 때마다 자기 전에 하나요?
<laughs> 이걸 이렇게 비유들었으면 나 진짜 언어의 마술사였는데 이러면서 자죠.
<laughs>
제가 친구랑 다투다가 진짜로 실제로 아 이런 말 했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다음에 또 그걸로 싸우게 유도를 해요.
네.
아, 미친.
아, 비슷한 화제로.
진짜 진짜 하남자다.
와, 진짜 개찐따다.
<laughs> 진짜 존나 싫다.
아니, 길게 보면은 근데 결국에는 얘기 안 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.
합리화하는 거지. 또 합리화하는 거지.
아니야.
원래 우남이 특 하남자 우남이. 일기장 쓰기는 너무 하남자인가요?
<laughs> 그게 그냥 삭혀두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.
글로 남기면은 근데 또 해소가 될 수도 있지.
저는 페이스북에 저격글 쓰는 거 생각했는데요.
<laughs> 아니 그게
아, 그 에스엔에스에
네. 하, 진짜 너무 나댄다 킥 이렇게 쓰면 네, 친구들이 댓글을 그렇게 써줘요.
유유 무슨 일 있어?
아하 점점점 페멜 킥 이렇게.
팸의 팸의 기위.
오니 우리랑 콘텐츠 한 다음에 인스타 뒷계정에다가 하 좆같네 킥 이러면은 이제 주변에 쓰면 여자들이 왜 그래?
<laughs>
디엠해 이러고 막 디엠 보내.
아, 뭘 숨겨놓은 여자들이에요
그러니까
어.
또.
이제 우고가 이제 지금 스트레스 받고 막 상처받고 그런 틈을 이용해가지고 마음의 빈틈을 파고들려는.
어, 우리 콘텐츠 자기 어, 연약한 척하고 막 자기 상처 많은 남자인 척하면서 그 나, 여자들에게 그
아바타도 우수에 찬 눈으로 만들어가지고.
우고님 도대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많은 여자들을 거느릴 수 있는 거예요?
자기가 한 명만!
한 명만!
근데 이 문제가 어떻게 보면 해결된 것 같아요.
왜 해결됐죠?
여기 나온 것만 안 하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요?
그거는 맞아.
오답노트예요? 오답노트?
예, 그쵸. 반면교사 해주.
우리는 오답이 아니야!
에라이.
오늘도 만인의 고민을 해결했다.
아.
지구를 지켰구나.
그쵸, 그쵸.
고마워해도 돼.
에라이 해결단은 이 세상이 더 평화롭고 행복해질 때까지 계속됩니다.
아, 오늘도 세상의 평화를 우리가 지켰다.
저녁 뭐 먹지?
해모네 아이씨 우고가 우리 구독자 이런 명 못 찍으면 우리 유튜브 그만두래요. 아이씨 아이씨.
<laughs> 아, 그 부분 존나 웃겨.
그리고